할렐루야. 오늘 저는 본문 말씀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말씀으로 잠시 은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아, 이십 장 말씀입니다. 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삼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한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 말씀 이 신약성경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라고 하는 주제, 큰 주제로 오늘 말씀에 함께 나눌 텐데요. 이 소주제 예배입니다. 오늘 예배 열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예배, 열 번째 시간의 예배는, 어, 예배는 십자가를 통하여라는 제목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어, 모든 성도들, 모든 목회자들, 모든 신앙의 사람들은, 어, 신앙의 기본이 참 중요합니다. 어떤 신앙의 기초에서 시작되었던지 그 기초가 건강하고 또 바르게 되면 그의 신앙과 생활에 풍성한 은혜의 열매들이 넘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신앙의 기초가 마련되지 못하고 이 변질되어 갈 때, 그때 신앙의 문제가 생길 뿐 아니라 본인의 삶에 각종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의 기본, 신앙의 기초를 다시 늘 회복하고 또 그 기본 안에서 우리 신앙을 또 살아가야 할, 살아갈 때 하나님 큰 은혜가 더욱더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도 십일월부터 매월 세 번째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예배를, 자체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난해 십일월부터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첫 번째 예배의 대상, 그리고 예배의 기준, 그리고 예배의 드리는 자세, 그리고 예배의 기본이라고 하는 주제, 그리고 예배를 또 준비하는 자세, 그리고 여-, 여섯 번째는 예배의 찬양에 대해서, 그리고 예배자에 대해서, 아홉 번째, 여덟 번째는 어, 어, 신앙의, 예배는 신앙의 기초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여-, 아홉 번째는 예배, 예배는 믿음을 시인하는 것이라고 어제 우리 잠시 은혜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은 예배는 십자가를 통해서 가능하게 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배의 중요한 의미에는 이 성결의 의식, 죄사함, 그리고 거룩함과 성별, 또 변화와 온전함, 그리고 헌신과 희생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예배는 치료와 회복이라고 하는, 그리고 이 하나님과의 화목과 그리고 평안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들이 이 예배 가운데에 있습니다. 이런 예배의 중요한 의미를 지닌 것 중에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혹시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배의 각종 의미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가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어느 교회를 가든지 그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같은 장소, 그리고 핵심 같은 방향, 그리고 그 위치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다. 글쎄요, 어, 어느 교회는 이 십자가를, 십자가가 없는 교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항상 어느 교회든지 어느 예배이든지 십자가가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체험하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는 그 성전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 세워진 그 십자가, 그것은 무엇을 말씀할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 야훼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에는 항상 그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것들이 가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이 거룩한 성전, 우리 여의도 직할 성전의 대성전 중심에도 역시 십자가가 있지 않습니까? 모든 성도들은 항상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언젠가 어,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 수요 예배 때 이제 목회자가 되어서 수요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중간중간에 이 영상에 이렇게 나오기를 이 강대상을 바라보고 모든 이 성도들이 앉아 계시는 그 장의자가 십자가를 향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이 앉아 계실 때 예배 드리는 예배 드리는 그 앉아 있는 자리에서 자세가 온통 뭐 좌측, 우측, 그리고 정면에서든지 간에 십자가를 향하고 있는 그런 영상이 딱딱 보이는데, 아, 이게 성도들이 주님께 예배 드릴 때에 항상 십자가를 향해야 되고 십자가를 통과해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음, 저는 그 미국의 북미에 보면 그 미네소타주라고 하는 주에 미네아 폴리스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도시에 이 세인트 존이라고 하는 큰 대학이 있거든요.
그 대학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 대학의 그 채플 성전에 가보니까 거기는 성전이 동그랗게 지어져 있고 정 가운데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중심으로 성도들이 예배를, 학생들이 예배를 드릴 때 동그랗게 앉아서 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이 방향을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저 알고 봤더니 그 교회가 그 학교가 세워진 지 이백 년이 넘은 학교였는데 그 학교가 세워지고 성전이 세워질 때 그렇게 세워졌다고 합니다. 정 가운데 강대상이 있고 십자가가 중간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성도들이, 학생들이 앉아서 드리는 예배가 자리가 다 있고요. 모든 예배에는 십자가 중심, 그리고 십자가를 통과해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예배의 모든 내용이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 주님의 흘리신 그 보혈에 담겨져 있고, 아이러니하게도 그 십자가는 이 고대 서방의 이 세계에서 바로 그 종들, 이 종들의 처형을 하는 그런 처형 틀에서 그 십자가가 시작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 종들이 죽어갔던 그 처형 틀에서 예수님께서 죽어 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다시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모든 예배는 그러한 십자가를 향한 거룩한 이 의식에서 우리는 조금도 흔들리지 말고 그런 신앙에서 우리가 기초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 말씀 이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배는 십자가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 그것을 함께 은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배는 십자가를 통해서 성도가 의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십자가를 통해서 성도가 의인 되는 것. 이 복음을 전하다 보면, 전도를 하다 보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아마 대부분이 그런 얘기를 처음 꺼냅니다. 지은 죄가 많아서요. 지은 죄가 많아서. 그래서 이 지은 죄를 다 청산하고 나면 그때 어, 교회 갈게요, 예배 드리러 갈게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마도 그 사람이 믿든지 믿지 않든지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본인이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또 죄가 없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의인들이 살아가는 곳이라고 하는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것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 아니면 그것이 아니면 영적인 교만일지 모르겠습니다.
어, 예배의 자리에 모든 서는 사-, 성도들은 죄를 다 정리하고 예배에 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때 묻은 모습 그대로, 죄 지은 모습 그대로 어떻게 하다가 주님께서 성별하셔서 예배 자리에 이끌어 주시니까 그렇게 십자가를 향하여 바라보고 본인의 죄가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 자복하고 고백하게 되면서 그가 점진적으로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 신약 성경의 이 절반 이상을 기록했던 이 사도 바울, 그런 기독교의 신학을 정립했던 한 인물뿐만 아니라 로마의 시민권자로서 당시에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이 어떻게 보면 가장 유력한 교육을 받았던 인물, 그리고 그가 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은 괴수 중에 괴수라고 말이죠. 왜냐하면 그가 십자가를 체험하고 나니까 그가 자신이 죄인인 것을 고백하게 되고 철저하게 자복하게 되면서 주님이 그렇게 자신을 쓰는 것에 감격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비전과 목적을 가지고 그는 목숨을 내어 걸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모든 성도들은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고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가 의인 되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에서 십자가를 만날 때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의인 되어갈 뿐 아니라 그리고 건강한 사람이 되어가고 부유한 사람이 되어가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것들을 생각하고 꿈꿀 수 없는 것들을 꿈꾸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능력의 사람, 인격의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어, 더 나아가 개인의 그 의식과 이런 이 생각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생활도 변화되고 우리의 실제 육신도 병들었던 몸도 때로는 연약한 우리의 육신도 강건해지는 치료의 역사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우리는 성도가 의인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배의 자리에서 십자가를 만나게 되셨습니까? 음, 저는 이 고등학교 시절 때 말이죠. 그때 그 지금 오산리 최자실 기념금식기도원에 이 실로암 성전이라는 곳이 있었는데요. 그 성전, 이렇게 교회를 이제 기도원을 들어가다 보면 오른쪽에 있었습니다. 지금도 실로암 성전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실로암 성전만 있었는데 이 그 천막으로 된 텐트로 돼서 여름에 비가 오니까 이 이렇게 지붕에 이렇게 물이 이렇게 담기고 물이 다 모여졌다가 한꺼번에 쭉 쏟아졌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옆이 다 튀어져 가지고 말이죠. 어, 그 습한 그런 숲 속에 습기가 다 들어와서 그냥 그곳에서 땀이 뒤범벅이 돼가지고 예배 드렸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그런데 예배 중에 예배를 몰입하고 있다가 강사 목사님의 말씀에 막 집중하고 있다가 그리고 주여 삼창 외치고 기도를 드리는데 눈을 감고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눈앞에 <laughs> 십자가가 말이죠, 왔다 갔다 왔, 점점 크게 왔다가 다시 저쪽으로 멀어졌다가 그러면서 십자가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눈을 떠보니까 그 십자가가 안 보이는데 말이죠. 다시 또 기도를 드리는데 눈을 딱 감았는데 다시 십자가가 선명하게 왔다가 저 앞으로 확 왔다가 또 멀리 또 갔다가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나 이 제단 앞에 그때 맨바닥이었는데 무릎 꿇고 이것저것 생각나는 대로 다 회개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생각나게 해달라고 혹시 제가 잘못했던 것, 거짓말했던 것, 때로는 여러 가지 나쁜 생각을 품었던 것들 다 생각나게 해달라고 눈물 콧물 쏟으면서 기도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그 이후에 죄를 안 지은 건 아닙니다. 또 죄 지면 또 주님께 나아가서 긍휼을 구하고 자비를 구하고 회개를 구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항상 예배의 자리에서 그렇게 십자가를 만나게 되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점진적으로 치료받고 용기를 얻고 의인, 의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 참으로 귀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배 자리를 귀히 여기고 예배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항상 만들어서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서 십자가 앞에 철저하게 무릎 꿇고 주님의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또 누리는 역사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예배는 십자가를 통해서 성도가 의인되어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배는 십자가를 통해서 이 성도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이 종의 사형틀을 바라보는 사람은 결코 많지 않습니다. 고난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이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살아가려고 하는 성도들 많지 않습니다. 사실 영광의 십자가, 어떤 승리의 십자가, 감격의 십자가를 우리는 늘 생각하고 또 위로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이 예배의 자리에 오긴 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 그 과정을 통해서 고난의 십자가, 그리고 죽음의 십자가, 그 제단에 흐르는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실제로 만나게 되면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각이 변화되고 그의 인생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점잖게 거룩한 척하면서 이렇게 의로운 척하면서 하는 것이 거룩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품게 되는 것이 거룩입니다. 그런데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생각을 품게 되는 거기에는 바로 십자가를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의로움, 나의 거룩함을 가지고 십자가 앞에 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점진적으로 야훼 하나님의 생각을 품고 그리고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서 우리는 거룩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바로 성도입니다. 모든 무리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했지만 예수님께서 각종 기사와 이적을 일으켰던 그 사건들을 보고 다 모였지만, 그러나 한둘씩 은혜를 체험하고 나서는 예수님을 다 떠나갑니다. 많은 문중, 이 구리가, 무리가 있었지만 그 무리 중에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예배의 자리가에 나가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함께 예배 드린다고 예배의 자리에 모였지만 각종 장애들, 각종 문제들이 생기게 될 때 예배의 자리에서 점진적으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는 소수가 다시 십자가를 향하게 되고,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그가 말이 거룩하여지고 행동이 거룩하여지고 그의 인생이 거룩하여지면서 점진적으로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과 전염, 이런 사태들이 오히려 성도들을 이렇게 추스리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군중처럼 막 따라다녔던 그런 일부의 성도가 있을, 있는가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배의 자리에서 그 신앙을 지키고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별의 자리까지 이를 수 있도록 그가 목숨을 내어 걸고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 그는 그 십자가에서 철저하게 거룩의 인생을 또 열매를 맺게 되는 복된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치고 각종 생활의 문제가 다가와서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참석할 수 없는 상황들이 펼쳐지더라도 여러분 끝까지 그 예배의 자리를 귀히 여기십시오. 그 예배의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십자가를 만나게 되고 그 십자가에 흐르는 예수님의 피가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과 인생을 그리고 우리의 앞으로의 장래를 거룩하게 성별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는 거룩한 곳에 운행하십니다. 그리고 거룩한 자와 함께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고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입술로 범죄하고 손과 발로 범죄할 때 성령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주님의 십자가 제단 앞에 눈물 콧물 쏟으면서 회개하고 무릎 꿇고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거룩과 성별이라는 그런 능력으로 우리를 사로잡아 주셔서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고 원수 마귀를 이기고 끝까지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복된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예배 자리를 귀히 여기시고 그 자리에서 주님의 십자가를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게 돼서 할 수 없는 것들을 하게 될 뿐 아니라 말할 수 없는 것들을 말하고 우리가 행할 수 없는 것들을 행하는 거룩한 이 능력의 성도, 그리고 거룩의 성도를 성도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상식으로는 주님을 절대로 딸 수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주님을 절대로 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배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별되면서 주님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의 자리라고 하는 것, 성별의 자리라고 하는 것, 축복의 자리라고 하는 것, 승리의 자리라고 하는 것, 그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십자가 주 보혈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점진적으로 거룩하여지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의 인생에 그렇게 거룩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로서 여러분들이 점진적으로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에 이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